로랜드고릴라. 친구들 어서와요. 반가워요. 이번 시간엔 덩치는 크지만 온순한 친구를 만나볼게요.
어머, 선생님, 이 친구가 온순하다고요? 성질이 사납게 생겼어요. 저 표정 좀 보세요.
친구들, 겉모습만으로 판단하면 안 돼요. 겉모습은 사나워 보이지만 온순한 친구랍니다.
허허, 맞아, 친구들. 우리는 위협을 받으면 흥분해서 두 발로 서서 가슴을 두드리기는 하지만 사람을 공격하지는 않아.
그래? 너는 정말 덩치가 크고 힘이 세게 생겼다고. 그래도 난 다가가기가 무서울 것 같단 말이야.
친구들, 자꾸 보다 보면 친해질 거예요. 생각보다 로랜드 고릴라가 귀여운 면도 있으니까요.
응, 맞아, 친구들. 우리는 몸집이 크고 머리끝은 뾰족 솟아있지. 또 얼굴은 넓적하고 털은 검은 빛을 띠고 나이가 들면 허리에 난 털이 회색으로 변해. 우리는 주로 채식을 하고 나무 열매를 좋아한다고. 그리고 침팬지 다음으로 사람과 가장 비슷해.
친구들, 로랜드 고릴라는 낮은 지대의 열대 우림에서 살고 저녁에는 땅바닥에 풀이나 나뭇가지를 깔아서 잠자리를 만들어요.
선생님, 꼭 사람이 이부자리를 펴는 것 같네요. <laughs> 알고 보니 로랜드 고릴라가 똑똑하기도 하고 사람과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친구들 거봐요. 무엇이든 겉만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조금 더 다가가서 자세히 지켜보는 것도 좋겠죠? 그럼 안녕! 로랜드고릴라.